삭가 쓰고 방랑사 뜬구름이 고개 좀 고개 조금 열두 눈 감아 아 이 마을 정말 벚꽃축제 오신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만수무강 하시옵소서. 거기 보면 오 다시 일 번에 누르면 그 추억의 소야곡부터 있어요. 그거 한번 눌러주시죠. 그래도 여러분들은 잘 안 보이지만 눈에 나는 다 보여. 여기 사람들 완전히 꽉 차버렸어. 이렇게 뭐. <laughs> 근데 다 이유가 있더만 물어보면 뭐 때문에 여기 다 하늘에 있지 그 내려왔어 그랬더니 아이고 여기 참 그래도 이승이 좋다네. 개똥밭에 굴러도 저승보다 이승이 낫다고 이렇게 내렸다네. 그래도 그지 구경한다고. 근데 내가 그랬지, 하늘에는 그러면 각설이 없어 그랬더니 거기도 지금 구판 벌리고 있다네. 예. 먹거리 장터도 벌려갖고 있고. 왜 그러냐면 이렇게 다 보면 이승에서 이런 장사도 하고 각설이 공연하다가 그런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거기 하늘에서도 지금 구판을 벌린다네. 근데 그거는 벚꽃이 없어갖고 일로 내려왔다네. 예. 그러면은 노래 한번 가겠습니다. 추억의 자, 어서 어서 오세요. 후, 아, 아, 다시 한번 그를 보고 싶어 몸부림치며 울며 울며 떠난 사람 저 달이 밝혀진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르다. 사랑해. 다시 옛사랑 안타까워 나쁜 친구 울며 울며 떠난 사람아 그래 못 잊었어 흘러간 사랑 이 밤도 너를 찾아 이 밤도 너를 찾는 서글픈 밤아.
경매. 어떻게 노래 들을만 해요?
아, 너무 잘하세요.
괜찮아? 근데 뭔 노래 좋아요? 노래 이제 신청 받으려고. 뭔 노래 좋아하시? 예? 연모 한번 갈까? 그럼 시계붕알? 고장날 벽붕알? 그런 건 안 좋아하네. 음. 그럼 내 멋대로 할래. 그 화로춘봉 있죠, 거기. 네, 갑시다. 샷! 연기와 불을 만나 더딘 얼굴에 순수한 쉬면서 이름마저 소리야 누구의 시야 사랑을 고장도 알았으면 많이 사랑해 발새고 밤늦은 인력거에 지친 몸을 실어 무지에 살아라 이름마저 소리야 누구의 지금이야.
차렷 경례. 이번에는 거기 보면 저 하늘 별을 쳐다 있죠. 예. 한번 갑시다 그거. 근데 그 여기 올 때는 입장료 갖고 왔어요? 극장에 가면 영화표 사갖고 영화 보고 그러잖아. 그럼 뭐 먹어요? 팝콘 먹잖아. 그죠? 그래. 그래, 엿이라도 하나 사주시오. 한번 봐보시오. 완전히 여기 맨 구신들만 앉아있고. 응. 보이죠? 이제 보인갑다. 엿 하나 사주라는 게. 응. 외국은 피하거라. 한국은 엿먹거라. 또 하거라. 힘내거라. 벌떡 일어나라. 밤새거라. 힘, 힘, 힘! 그 엿먹으면 죽이네, 이제. 그래요. 제가 원래 공연할 때는요, 호박엿이 하나도 만 원이고, 두 개도 만 원, 세 개도 만 원, 네 개도 만 원이네. 예. 근데 이제 특별히 제가 그냥 두 개 드리요. 예. 박수 쳐주고 그랬으니까. 이왕이면 자리 안 구쇼. 하늘도 안 무너지고 땅도 안 꺼지는데. 그럼. 자, 저 하늘 별찾아 부탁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자, 하늘이 아니라서 공공들을 잡고 갈까요? 달고 각선이 또 하루가 하늘을 이불 밤이시를 너의 사랑 지친 몸을 달래려서 잠을 주시지. 아침에 같이 꿈속에서 별을 찾아.
봄들이 아이고서 가반스를 얻어먹을까요? 사랑장리 각서에 또 하늘이 입을 불벌레를 벗으셔 시친목을 달래면서 저희 집시세 아침 될 때까지 꿈속에서 별을 찾는다. 제리역 경내 그거 보면 이제 천이백사공 있어. 음. 그래. 근데 여기는 입장료를 다 제가 이제 받았거든요. 강제로 받은 게 아니고 스스로 이렇게 다 이렇게 엿을 사주더라고. 근데 그쪽에 인제 오신 분들은 출근이 늦었어. 혹시 엿 하나 사줄까요? 아, 물어볼 수 있잖아요. 야, 우리 회장님 돈 꺼낸다. 네. 회장님 호박료 하나도 만 원이고 두 개도 만 원, 세 개도 만 원, 네 개도 만 원인데 여기서 뭐 각설이가 솔직히 말해서 뭐 엿장사가 엿을 팔아야지 몸을 팔겠어, 자동차 전자제품을 팔겠어. 그죠? 예, 그래요. 한번 가자. 전혀 외상호. 안녕하세요. 강바람 심하고 스치면 소리가 오라버니 쏘시 그의 사보면 누가 뭐라 당신의 부모님을 내가 해야 돼 너를 사태 잘한다.
또 강바람 가슴을 적시 고요한 저녁이 물결이 우라비 한 명씩 보내면 그것이 부모 말씀 경례. 이번에는 오 다시 삼 번을 누르면 그 광대라는 노래가 있어요. 음, 각설이에 이제 애환이 담긴 노래 광대라는 노래를 출발해서 제가 이제 이 한국말로는요 종합예술인이고 미국말로는 Total Artist Entertainment라고 각설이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요. 아이고 인사가 늦었구만 해라. 아이고 안녕하요. 참말로 허벌나게 반갑소. 바람 따라 구바람 따라 방방곡곡 다니면서 장돌뱅이처럼 여러분 즐거움을 주는 조금 전에 소개받은 대한민국 칠 대 품바왕 각설이 칠봉 인사드립니다. 유튜브 인터넷에서 많이 봤죠? 예. 소생은 아, 사실 저는 서울중앙에서 인정하는 품바예요. 제가 다큐멘터리 인간극장 전북인 이야기 방송도 출연하고 여러분 다 덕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아까쯤에 오신 분이 또 저를 알아보던데 소생이 원래 밤무대 활동을 많이 했어요. 혹시 서울에서 오신 분 계세요? 서울? 아, 서울. 예. 그럼 그쪽이 잘 알죠? 저기 저 장안동 쪽에. 예. 장안동 월드컵 아리랑 파노라마, 제가 의정부 한국관 나이트, 저기 청량리 부린관광 호텔, 제가 그쪽에 밤무대를 많이 활동을 했습니다. 사실 그때는 뭐 솔직히 말해서 이런 티비 불안감도 없었어요. 진짜로 제가 노래 부를 때는 제가 이제 각설이도 하고 밤무대에서 제가 무명가수 노래도 했지만 이 사실이요, 그때는 불안감이 없고 두꺼운 책자가 있어. 그리고 이제 사각 이렇게 들어간 비디오 테이프 같은 거 있죠. 그거 하나 딱 집어넣으면 경음악 나오면 기타 탁 치면 거기에 또 따라서 노래 부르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네. 여러분들도 이제 젊은 세대들은 모르는데 이렇게 우리 저 우리 저 이렇게 회장님처럼 나이 드신 분들은 알아. 그죠? 알죠? 예. 옛날에 오백 원 동전 넣으면은 노래 나오고, 이? 그랬던 그런 이제 시절이 있네. 그러면 선생이 노래를 이제 색다르게 바꿔서 각설이 분위기에 제가 광대한 노래를 출발 한번 하면서 더워 죽겠네. 옷 하나 벗고 시작해야.